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들아, 선생님 저 이거 완전 까먹었어요. 무리함수. 무리함수. 해주 까먹었니? 뭐 손가락이. 무리함수. 야, 무리함수 저 엎어졌는 누구야? 다민이 깨워. Y는 루트 x라는 놈의 그래프가 어떻게 돼 생겨 먹었더라? 이런 놈이었잖아. 그쵸? 이거 어떻게 알아냈더라? 그냥 점 찍어서 확인했잖아. 이거 그림이 이렇게 생겼다는 사실을. 근데 얘를 x 대신에 x 지금 플러스 1을 대입했으면 평행이동이잖아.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한 거죠. 부호를 반대로 생각해서. 맞죠? 그러면 이렇게 생길 거잖아. 그게 여기 지금 그려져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됐죠? 그리고 그 위에 점 P라는 점이 있대요. P라는 점의 좌표가 좋아. 이렇게 생겼대. 그래서 x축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, 그러면 뭐 얘 x좌표는 n이겠네 뭐.
N이에요. 네.
맞죠? 그리고 P, 자, 그러면 OP의 길이와 OQ의 길이를 식으로 쓰면 되겠네.
이거 거리예요, 거리. 에요.
OQ는 보나마나 그냥 N 아니야 이거? 이 길이 N이잖아. 아니야? 그쵸? OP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됩니다. 맞죠?
예.
N제곱 N제곱 플러스 N, N 플러스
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어떻게 쓰더라? 0,0이라는 좌표와 얘와의 거리를 쓸 때 루트를 걸어주고요. x좌표 차이가 지금 n이죠?
N제곱.
n제곱, y좌표 차이는 요놈이죠? 저놈 제곱을 더합니다. 이렇게 식을 더할 수가 있겠네. 그쵸? 그럼 이게 OP죠? 빼기 뭐 하라고? n 하라고. 이 상태에서 뭐 하라고?
Limit만.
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라 라는 거죠?
또 근사.
또 근사식이네. 근사식 은근 쓸 일 진짜 많죠? 맞아요. 나중에 객관식 풀 때 시간을 반드시 절약해 줄 거예요. 알겠습니까?
대신 유리화를 선호해요.
좋아요. 본인이 선호하는 방식을 찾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요 숫자를 또 4분의 1로 바꿉니다. 그럼 얘가 n 플러스 2분의 1로 식이 바뀌어요. 그쵸? 빼기 n이 되니까 지워지면서 그냥 정답이 2분의 1이 된다고. 됐죠?
네.
계산량이 딱 요만큼 들어. 시간을 한 10초는 절약해 줄 겁니다.
저거 서술형에 쓰면 안 돼.
서술형에 쓰면 안 돼요. 좋아요. 여기까지 합시다.
게이드.
네.